안녕하십니까, 불꽃단타입니다. 일지가 늦었죠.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일지를 좀 조작하느냐고. <laughs> 끝무렵을 하면서 지수가 반등을 했죠. 그런데 보유한 종목들이 움직임이 없습니다. 오히려 하락하려고 해요. 얼마나 화가 나던지요. 그래서 뇌동매매를 했습니다. 끝무렵에 잠깐, 동시호가에 잠깐. 다행히도 시간의 단일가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네요. 저희 수익과 손실 보겠습니다. 네, 후성. 네, 시간외에서 잡아서 던졌습니다. 그 다음에 나노팀, 네, 이 종목도 마찬가지. 네, 이때 끝무렵 매수에서 동시호가, 시간의 단일가에 참 그때 상한가. 운이 좋았습니다. 그렇죠? 켐트로스 이 종목도 마찬가지. 끝무렵에 매수를 했는데 네, 한 6% 정도 상승을 했네요. 시간의 단일가에서. 네, 오늘 이렇게 또 운이 좋게 빨간 색깔을 볼 수 있습니다. 감사하죠. 그러나 뭐 한두 종목 또 보유하고 가는 건 있습니다. 내일은 행운과 함께 그리고 아주 편하게 기분 좋게 매매하는 그런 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